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양유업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남양유업 홍복절이라고 표현했는데 홍원식 회장으로부터 이제 경영권이 한앤컴퍼니로 정상적으로 넘어가게 될 예정이고, 2년 동안 좀 지루한 싸움을 이어갔던 이제 주식이죠. 이 홍복절이라고 제가 명명을 했던 게 홍원식 회장이 아무래도 그 전까지는 좀 주주가치 제고에 전혀 관심도 없었고 방만한 경영으로도 좀 악명이 높았고, 그러다 보니 대주주 변경은 좀 큰 의미를 좀 지닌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후에 어떻게 될지를 좀 간략하게 살펴보려고 하는데, 나름 모범 답안이 있다 보니 이 향후에 이제 어떻게 될지를 좀 이야기해보기가 좀 쉬운 케이스 같습니다. 일단은 좀 이야기를 좀 해볼게. 사건의 이제 진행 상황을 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남양유업이 2021년에 불가리스가 코로나에 효과가 있다는 좀 이상한 이야기를 하면서 좀 논란이 되었었는데, 이게 논란이 되니까 홍원식 회장이 사퇴를 하고 지분을 한앤컴퍼니에 매각을 했습니다. 그 50% 정도의 지분을 이제 한앤컴퍼니에 주당 82만 원에 매각하는 계약을 했었는데, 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주총을 연기하고 이 주총에서 이제 홍원식 회장이 지분을 양도하는 안건이 상정되어 있었습니다. 그거를 갑자기 이제 연기를 하더니 이제 계약 해지를 하고, 이게 계약 해지의 명분이 뭘 주장했냐면은 오너 일가를 이제 예우해주기로 했는데 그걸 안 했고, 백미당은 이제 별도고 좀 그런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M&A 노쇼라는 전무후무한 사태가 좀 벌어졌는데, 이게 법정 다툼이 2년을 끌었습니다. 2년을 끌었는데 대법원이 1월 4일 한앤컴퍼니의 손을 들어주는 걸로 끝났어요. 사실 이게 좀 비하인드 스토리를 이제 좀 들은 게 하나 있다면, 각종 로펌에서 홍원식 회장을 변호를 좀 거절을 했다는 소리가 있더라고요. 진짜인지는 뭐 사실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홍원식 일가의 60년 경영이 이걸로 종언을 고했습니다. 그리고 한앤컴퍼니라는 새로운 대주주가 이제 남양유업의 주인으로 들어앉게 됐습니다. 이 남양유업이 워낙에 논란이 많은 기업이었죠. 이 대주주가 이제 2013년에 대리점에 물건 강매하고 갑질하고 뭐 그런 것도 있었고, 그러면 남양유업이 지금 어떤 상황이냐 라는 걸 좀 보면은 적자 기업이에요. 매출 감소랑 3년 연속 영업이익이 800억 적자라는 좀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주가도 2012년에 보시면은 이제 110만 원을 찍었다가 계속 우하향을 합니다. 대리점 갑질이 있었고 이제 여직원 임신한 여직원과 결혼한 여직원을 차별 대우하고 이걸로 불매운동이 시작이 됐는데 불매운동이 지금 13년에 시작됐다는 걸 감안을 해보면 거의 10년을 끌었다는 <laughs> 이야기거든요. 얼마나 이제 갑질을 많이 했으면, 그리고 심심하면 이제 논란이 되다 보니까 잊을만 하면 잠잠해지면은 또다시 불매운동이 재점화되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17년에 대리점 갑질이 지속 보도되면서 이제 재점화가 됐고, 이제 경쟁사 제품 비방 댓글, 그리고 불가리스 파동 이런 게 있었는데, 뭐 그전에도 사실 이제 동서식품이 커피 잘 팔고 있었는데 뭐 카제인 나트륨 논란 같은 것도 이제 촉발을 시켰었죠. 그런 것들이랑 방만한 경영이 좀 요인이 된 것 같습니다. 차파트너스에서 잘 정리를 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한앤컴퍼니라는 새로운 대주주를 맞이해가지고 남양유업이 어떻게 변할 거냐라는 거를 좀 고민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이거 미지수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나름 모범 답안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힌트가 웅진식품의 케이스입니다. 뭐냐면은 한앤컴퍼니가 웅진식품을 이제 2013년에 950억 원에 인수를 해가지고 2018년 2,600억 원에 퉁이그룹에 매각한 전력이 있어요. 이 과정에서 한앤컴퍼니 전략을 살펴보려고 하는데 왜 하필 웅진식품이냐라고 하면은 비슷한 음식료 기업을 가지고 turnaround해서 성공적으로 exit한 전례가 있다라는 측면 때문입니다. 얘들이 어떻게 웅진식품을 이제 turnaround 시켰냐라고 보면은 첫 번째로 bolt-on 전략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유사한 업체를 인수해가지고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는 전략인데, 이제 동부팜가야라는 알로에 농장, 토마토 농장 이런 상품이 있는 주스회사 인수하고 제과업체인 대영식품, 이게 보시면은 뭐 아몬드 초코볼 이런 게 있죠. 그걸 인수를 해가지고 시너지 효과를 창출해냅니다. 즉 라인업 강화도 하고 웅진식품의 이제 판매 채널을 이용하니까 비용 효율적이겠죠. 그러면서 라인업도 동시에 겸사겸사 늘릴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웅진식품의 라인업 중에서 좀 주력인 거는 결국에 누구나 아는 아침 햇살, 초록매실, 그리고 뭐 하늘보리 뭐 그런 것들이 있을 건데, 이 중에서 냉장 주스는 적자니까 제끼고 대신에 동부팜가야가 이제 생산하는 주스를 이제 팔기 시작하고요. 두 번째로 원재료 납품업체를 경쟁 입찰로 변경을 했습니다. 좀 오래된 기업 같은 경우에 이제 오너 일가랑 친한 이제 기업들, 뭐 관계를 생각해서 혹은 뭐 오너 일가의 친인척 이런 데서 납품을 받는 경우가 일반적으로는 많은데, 이거를 절대로 비용 효율적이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어요, 사실.
그래서 이거를 경쟁 입찰로 변경되니까 당연히 마진 측면에서 좀 유리해집니다. 그러니까 적자 사업부 줄이고 납품 더 싸게 받고 이러니까 당연히 영업이익률이 올라가겠죠. 그리고 이제 남양유업 같은 경우에는 향후 좀 다른 이슈가 있는 게 방만한 경영을 제거함으로써 경영 효율화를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 자료도 이제 차파트너스에서 만들어주신 건데, 첫 번째로 서울 광고의 이제 일감 몰아주기 이슈. 일감 몰아주기가 도덕적인 문제도 있지만은 비용 효율적이지도 않다라는 걸 들 수 있고, 태흥개발도 사실 똑같습니다. 남양유업 본사도 이제 3천억 가치가 있는 빌딩이라고 하는데 이게 사실 영업 자산으로 볼 것이냐라고 하면은 좀 돼지목의 진주목걸이라는 느낌이 좀 있죠. 이게 남양유업 규모에 맞는 그거냐라고 하면은 그렇지 않다라고 볼 수 있고, 회사 자원의 사적 사용 또한 비용 효율적으로 보면은 정당하게 회사에 사용된 그거는 아니라고 봐야 할 겁니다. 법인 차량, 법인 카드 같은 게 일단은 판관비 같은 걸로 다 빠져나갈 테니까요. 그러면 남양유업이 경영 정상화가 되면 어떻게 될 것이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저는 타겟할 수 있는 영업이익이 한 연간 400억에서 500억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이 비교 대상이 하단에 매출액이랑 영업이익 그려놨는 게 매일유업이거든요. 매일유업 보시면은 매출액은 지속 성장하는데 영업이익률은 4%에서 5% 유지를 하고 있어요. 일단은 분유 만드는 회사고 경쟁사라는 점에서 좀 비교 대상이 되고 좀 비슷한 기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거를 생각하면은 남양유업도 1조 매출에 영업이익 4, 500억을 타겟할 수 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즉 정상적으로 경영이 된다면 영업이익 4, 5%를 노려볼 수 있는 게 분유기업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게 하면은 이제 남양유업이 정상화되면은 일반 소액주주의 가치는 제고가 될 것이냐라고 하면은 차파트너스라는 제3자가 있어서 좀 가능하다고 보입니다. 특히 주주 제안 작년에 했던 거를 이제 좀 살펴보면 눈에 띄는 게 첫 번째로 M&A 과정에서 소외된 주주가치 회복으로 주당 82만원의 주식 매입을 제안을 했습니다. 남양유업이 장기적으로 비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함께 하는 거고, 아니면 소외된 소액주주는 이제 주식 매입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엑싯의 기회를 주겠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두 번째로 거래량이 워낙 적으니 액면 분할을 해가지고 5대1로 해라. 5대1로 이제 액면 분할을 해라 라는 겁니다.
이미 거래량 자체가 워낙에 적다 보니 소외된 게 있었고, 증권가에서도 최소한 거래 대금이 얼마 이상 나와야 하다 보니 되게 합리적인 제안으로 보입니다. 또한 주당 배당금 2만원으로 배당 정상화라는 게 있었는데, 아니 이게 적자 기업인데 웬 배당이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코스피 평균 배당 정도는 줘라라고 하는 거고, 그동안 비영업 자산들이 있다 보니 그 재원은 충분할 거 아니냐, 좀 이런 걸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차파트너스 같은 경우에 경영이 정상화되면은 160만원 정도를 이제 적정 가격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 청산 시 회수 가능 가격은 한 116만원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보면 알 수 있는 게 홍원식 회장이 왜 82만원에 이제 팔기 싫었냐라고 하면은 계산해보니까 이게 너무 싸게 팔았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사실 자산 가치만 해도 116만원인데 어떻게 보면은 홍원식 회장은 자기 회사가 얼마인지도 모르고 경영을 했다라는 <laughs> 소리밖에 안 된다는 이야기겠죠. 그러니 시장에서는 이제 한앤코가 경영권 프리미엄이 거의 없는 수준으로 잘 샀다라는 평가를 좀 해봄직합니다. 즉 한앤코 입장에서는 또 82만원의 주당 좀 자사주 매입 공개 매수를 굳이 안 해줄 것 같지도 않다는 생각이 좀 막연하게 드는 게, 경영 정상화를 해서 이제 엑싯을 할 때 160만원 오버를 타겟으로 한다면 오히려 싸게 사는 거라고 생각이 들고, 두 번째로는 이제 홍원식 회장도 이제 팔기 싫어하는 싼 가격인데 시장 가격은 그보다 낮게 형성이 되어 있죠. 긴 법정 다툼에 지쳐있는 이제 시장 참여자들한테는 이제 감사합니다 하고 엑싯의 기회를 주는 셈입니다. 그렇게 보면은 소액주주도 이제 해볼 만하고, 또 세 번째로는 자진상폐를 해가지고 이제 비상장으로 만들어버리면 팔기가 쉬워져요, 나중에. 이제 그러다 보니 이제 한앤코 입장에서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옵션이 아니겠느냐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거를 보면서 이제 뭘 이야기하고 싶냐 하는 거는, 첫 번째로 남양유업 경영권이 이제 한앤코로 넘어가면서 경영 정상화 수순을 밟기는 밟을 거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 경영 정상화가 가능할 거냐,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웅진식품이라는 식품회사를 turnaround 시켜가지고 exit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잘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재무구조가 기본적으로 우수하다 보니 좀 난이도가 쉬운 기업이 아니냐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까지 이제 정상화를 시킬 수 있어? 라는 거는 매일유업 사례 생각해보면은 OPM 한 4, 5% 정도는 가능하지 않겠느냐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 그러면 이 과정에서 소액주주는 소외가 될 거냐라고 생각하면은 그렇지는 않은 게 차파트너스라는 제3의 감시자가 있어가지고 소액주주 가치도 제고되면서 이제 합리적으로 돌아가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1월 4일에 대법원이 선고한 이제 홍원식 회장의 지분을 한앤코로 넘기라는 이야기는 이제 그동안 남양유업의 디스카운트가 해소되는 이제 시발탄 같은 효시 이런 걸로 보이고요. 이번 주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남양유업은 좀 새로운 이제 국면에 진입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물론 경영정상화라는 게 1, 2년에 끝나는 건 아니에요. 당연히 이제 투자 추천이라기보다는 좀 경영 관점의 이야기가 되겠죠. 웅진식품도 이제 엑싯을 하는데 5년이 걸렸다 보니까 되게 장기적으로 봐야 할 건데, 그렇게 보면은 웅진식품의 케이스를 보면 뭐 5년에 2배라는 것도 사실 훌륭한 성과죠. 그래서 일단 결론적으로는 장기적으로 보면은 웅진식품의 전례를 밟을 가능성도 높고, 차파트너스라는 케이스를 보면은 사모펀드인 한앤코가 자기 이익만을 생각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견제를 받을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소액주주도 함께할 가능성이 좀 충분해 보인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주 대법원 판례를 보면서 그냥 꽃이다 정도로 생각하기보다는 좀 이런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걸 좀 염두에 두시고 이제 투자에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